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프입니다. 지금 저희는 플리마켓 때 혹시나 다들 당이 떨어지실까봐 간식들을 또 들리려고 홈플러스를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제가 좋아하는 최애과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하임 반, 화이트하임 반 하겠습니다.
세 개 사야 되네, 어차피.
세 개 사야 되네. 그렇게. 자, 추파춥스를 좋아해서 사탕은 추파춥스로 가겠습니다. 캠핑 가는 애들보다 많이 사네. 5, 4,
얘로 살까, 얘로 살까?
하나, 둘, 셋. 6,000원이었구나, 그때. 하나, 둘. 여러분, 로터스 아시죠? 존나 맛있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존마탱이라고 하려는 거를 <laughs> 나도 모르게 <laughs> 존나가. 오케이.
과자 이렇게 많이 사본 적 있나요?
아니요, 저는 과자랄이지만 이렇게 많이 사본 적은 없습니다. 지금 약간 부르주아가 된 느낌인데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심하네. 엄마 여기에 또 얘기해야 돼.
야, 무게가 근데 생각보다 요즘 운동하는 애들이 좀 무겁네? 가볼까요? 어우, 야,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여러분, 덕피디는 지금 저희 목숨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저희 목숨만큼 소중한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해야 할 일입니다.
지금은 안 힘들겠다, 여기 여자가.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차를 가져올 걸 그랬습니다.
이렇게 많을 거라 생각 못했네.
그러니까 뭔가 아까 중간에 저희가 한번 샘플로 좀 사갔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았는데 많네요. 아무튼 근데 이게 막 이만큼 포장했는데 <laughs> 과자가 남는다면, 많이 안 오셔서 과자가 남는다면 어떡하지? <laughs>
네, 이 친구가 이런 걸 진짜 안 해본 것 같은 게, 뭐 사람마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자꾸 약과랑 쌀과자 같은 걸 넣자고 하더라고요. <laughs> 야, 물론 나도 맛있게 맛있게 먹는데 당황스럽더라고.
약과를 또 좋아해서. <laughs>
그래서. 귀엽죠?
지금의 상황을 설명해 주세요.
지금 상황이요? 네, 저희가 일단 청주에서 서울 더바운스 상수역에 도착했고요. 지금 정신없게 좀 준비 중이셔서 저희가 잠깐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원래는 이제 직원분들이 저희 때문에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저희가 커피라도 좀 사가려고 했는데 드실 여유가 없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저랑 더피디만 이렇게 스타벅스로 왔습니다.
각오 한마디 하시죠.
오늘의 각오? 오늘 뭐 얼마나 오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뭐 한두 분이 오셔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맞이하겠습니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뭐 얼추 정리된 것 같은데 바빴네요.
네.
어때요?
아, 정말 폭탄 맞은 기분인데, 밖에서 너무 많이 기다려주고 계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한 1, 2분이라도 더 빨리 얼른 오픈하고 싶습니다. 뒤에 근데 직원분들이 너무 고생이셔가지고, 네, 지금 저희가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제품 소개 좀 한번 해볼까요? 간단하게.
아, 그냥 뭐 쭉 한번 얘기할까요? 네, 제 애착 바지 <laughs> 빅보이 팬츠 브라운 블루를 어제 그저께 갑자기 그냥 내놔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내놨습니다. 이거 찍어줄 수 있나요? 지금 여기 있는 아우터가 다 그냥 5만 원이라고 하셔서 저희가 <laughs> 저희께 보잘 게 없어가지고. 아, 근데 대박인 게 이게 아마 garage sale 70% 90%인데 이거 제 거잖아요. 지금 이거 70% 90% 가져가면 대박인 것 같은데. 근데 <laughs> 내가 쇼핑하고 싶어.
오늘 이렇게 행사를 하게 됐는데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죠?
저희 정말 그래도 좀 좋은 상품들로 되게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기대가 되고요. 또 저희 개인 소장품들도 꽤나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좀 고객님들께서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수점 뭐라 그러냐? 걸그룹이.
아, 걸그룹이 따로 있었군요.
상수점 걸그룹 첫째고요. <laughs> 왕 언니고요. 저희 이번에 행사 열심히 준비했고 이런 귀여운 비니가 바로 10,000원밖에 안 하니까요.
와우.
무심하게 툭!
아, 이거 트렌드, 요즘 트렌드.
네, 이런 느낌.
아, 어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더바운스 양서연
막내 안수민입니다.
하고 돌아.
<laughs>
이제 저희가 이렇게 플리마켓을 잘 <laughs> 하고 있는데 많이들 오셔서 많이 사가세요.
우와.
진짜 열심히 준비했고 좋은 판매를 조금 보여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프님께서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더바운스 이렇게 행사 조금 더 다양하게 기획해 볼 테니까 많이 화이팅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잠시만요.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배 좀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구독자님 모셨는데 첫 번째로 한 2시간, 3시간 정도, 3시간이죠 거의.
네, 그렇죠.
밖에서 3시간 기다려주셔가지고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한번 아무 말씀이나 그냥 편하게. <laughs>
제프님 유튜브 보면서 정말 유익하다고 해야 될까? <laughs> 저랑 스타일이 정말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아주 잘 챙겨보고 있고요. 번창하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구독자 더 느실 거예요. 잘 되실 겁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추운데 고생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추운데 고생하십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생하십니다.
아닙니다.
추운데 고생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구독자이신가요?
네.
아, 정말요?
오늘 구독했어요.
네, 오늘 저희가 구독자를 또 이렇게 얻어냈는데 혹시 오늘 플리마켓 이렇게 둘러보셨는데 어떤지 한번 간단한 감상평.
너무 좋았고요. 많이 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딱 좋아하는 옷들이 되게 다양해서 이게 취향 따라 다 다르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많이 방문해 주셔서 너무 즐겁고 제가 제일 많이 판 걸로 지금 기록에 나오는데 제 상품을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역시 기획을 하길 잘했네요. 아, 많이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 플리마켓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한번.
아, 저 유튜브 쇼츠에 떠서 그거 찾아보고 방문했습니다.
저 원래 구독을 하셨었나요?
아, 원래 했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혹시 오늘 플리마켓 또 어떠셨는지 한번 감상평 간단하게.
아, 진짜 좀 오픈하자마자 온 것도 아니고, 좀 늦게 왔는데도 좋은 물건 많이 있어서 진짜 쇼핑하는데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실물 어떤 거?
아, 실물 진짜 줄 서고 있는데 간식도 주시고, 춥다고 핫팩도 나눠주셔가지고, 네.
아, 미담 만들려고.
<laughs> 그런 거 아니고요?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
더바운스 수원점 매니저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행사 도와주시려고 서울까지 오셨는데 사실 이 문 앞에서 하루 종일 고생을 제일 많이 하셨어요. 플리마켓에 대해서 간단한 후기.
네, 일단은 저희가 예상했던 바와 달리 진짜 정말 먼 곳에서 많은 고객분들이 진짜 발걸음 해주셔서 일단 진심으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제 제가 상수점에 지원을 와줄 수 있었던 것도 이제 수원점에서 이제 함께 해주는 직원들이 이 시간까지도 수원점에서 지금 대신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일단 저희 직원들한테, 수원점 직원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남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플리마켓 한번 간단한 감상평.
아, 생각보다 너무 늦게 와가지고 물건들이 다 빠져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제프님 얼굴 한번 뵙고 가니까 만족합니다.
저 보려고 늦게 오신 거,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한번 오늘 플리마켓에 대한 간단한 감상평 한번.
우선은 약간 인스타랑 유튜브로만 보다가 이제 실물로 봐서 너무 좋고요. 정말 근데 약간 영상이랑 똑같이 생겨서 좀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플리마켓이 제프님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들 제품도 있었는데 그게 좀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약간 이거저거 찾는 재미도 있어가지고 되게 뜻깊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프입니다. 저희가 지금 플리마켓 끝나고 다다음 날인데 저희가 연달아 일이 있었어가지고 이제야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소감이 어떠신지 끝난.
일단 이렇게 큰 규모로 플리마켓을 한다는 게 처음이기도 했지만 정말 어려운 일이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덕피디도 그렇고 더바운스 직원분들, 저도 솔직히 진짜 힘들더라고요. 근데도 이제 또 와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진짜 힘든지 모르고 또 이렇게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더바운스 덕분에 첫 오프라인 행사를 크게 하게 됐던 건데 더바운스께 한마디.
더바운스 여러분 진짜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뭐 저랑 덕피디 둘이서 이 플리마켓을 진행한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많이 지원해 주셔서 저희도 여러 구독자, 이 많은 구독자들을 한 번에 이렇게 뵙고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직원분들이 진짜 이제 줄 서신 손님분들께, 구독자님들께 진짜 친절했다는 얘기들이 많이 저한테도 이렇게 DM으로 왔었습니다. 원래도 더바운스가 친절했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 정말 감사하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님들께 한마디 한다면?
일단은 정말 추운 날씨에 정말 너무나도 고생하셨습니다. 물론 이제 더바운스 덕분에도 있겠지만 또 저희를 보러 와주신 분들도 정말 많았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 OOTD 제프 채널과 함께 해주신 더바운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하게 된다면 꼭 와주십시오. 앞으로 또 저희가 차후에 어떤 이벤트를 열게 될지 모르겠지만 다들 즐거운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활동해서 또 그런 이벤트 만들 수 있도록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